아직 취업하기 전이어서 또는 이제 막 입사해서 아무것도 몰라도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몇 가지 포인트만 잡고 가도 일 못하는 사원이나 대리보다 훨씬 돋보일 거예요. 저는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첫날부터 일 잘하는 사람처럼 보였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야 저도 영상을 만드는 보람이 있죠. 첫 번째로 보고하기 전에 예상 질문을 준비하세요. 보고 전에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. 내가 팀장이라면 뭐가 궁금할까? 보고하기 전에 예상 질문 준비하는 신입사원 아마 거의 없을걸요? 굉장히 돋보일 거예요. 팀장들은 어떤 결정을 할 때 실현 가능성, 리스크 이런 거 따져보거든요. 그리고 개별 사안은 여러분들보다 잘 모르기 때문에 물어볼 거예요. 여기에서 팀장이 원하는 대답을 한다? 와, 진짜 센스 있는 거죠. 예상 질문을 준비했는데 못 맞췄어요. 그래도 괜찮습니다. 여러분은 이미 스스로 예상 질문을 준비하면서 한 단계 성장했거든요. 다음번엔 더 잘할 수 있죠. 케바케라서 여러분의 팀장이 뭘 물어볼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런 거 물어볼 거예요. A안이 제일 효율적인 이유는 뭐냐? 이 방식의 문제점이 있을까? 또 일정은 가능하냐? 이런 식으로 물어볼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 업무에 맞는 예상 질문을 잘 준비하시기 바랍니다. 두 번째는 책상 정리 잘하는 거예요. 물론 책상 정리를 잘한다고 일을 다 잘하는 건 아닙니다. 그런데 사람들이 착각을 해요. 깨끗하게 정리된 책상을 보면 이 사람은 일도 체계적으로 할 것이다. 그리고 책상 정리와 일 잘하는 것이 완전히 상관이 없지는 않아요. 상관이 있다는 말이죠. 다른 사람이 서류를 내 책상에 올려놓고 갔다고 해요. 만약에 내 책상이 깨끗하면 누군가 놓고 간 서류를 바로 인지할 수 있어요. 그런데 책상에 서류가 잔뜩 쌓여있고 지저분하면 그 서류를 확인 못할 수도 있어요. 책상 정리하는 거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. 퇴근할 때 다음 날을 위해서 정리하는 것이 습관이 돼 있으면 자기 자신에게도 도움이 됩니다. 세 번째로 메모를 잘 활용하세요. 메모는 기록용이잖아요. 근데 메모가 태도로 느껴지기도 해요. 팀장이 지시를 하거나 회의를 할 때 다이어리에 내가 메모를 하잖아요. 그러면 상대방은 내 말을 경청한다고 생각을 해요. 나를 존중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. 물론 메모를 하면 지시사항이나 회의 결과를 잊어버리지 않게 복기하는 게 있기 때문에 업무 효과도 있어요. 메모를 자주 하는 사람은 실수를 줄이는 사람으로 인식되기도 하죠. 이런 거를 고려해서 메모를 좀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출근 시간보다 좀 먼저 출근하세요. 요즘에 9시 출근이면 10분 전에 출근해야 하냐 아니면 정시 출근해야 하냐 이런 의견이 나뉘잖아요. 그냥 10분 전 또는 그 전에 출근하세요. 정시에 출근하는 것도 개인의 생각이니까 저도 존중은 하는데 일단은 신입이잖아요. 그리고 일을 잘하고 못하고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책 잡힐 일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. 최악은 신입이 지각하는 거예요.
출근을 조금 일찍 해서 오늘 해야 할 일 체크리스트 적고 준비하는 것이 확실히 본인에게 도움이 될 겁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첫날부터 일 잘하는 사람처럼 보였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